우리 아파트는 아니죠. 우리가 흔히들 그런 얘기를 하죠. 뭐 나무젓가락 한 개를 부러뜨리는 것과 열 개를 뭉쳐서 부러뜨리는 게 다르다시피 우리 아파트는 나무젓가락 한 개니까 쉽게 부러질 수 있지만 아까 말씀드린 그런 것들을 한강변 라인으로 한 동짜리가 열 개가 뭉쳐있으니까 나무젓가락 열 개가 있는 거예요.
네, 네네. 네. 네.
부러뜨리려면 힘들죠.
네네. 네.
그래서 가격이 탄탄한 거예요. 내려갈 수가 없는 겁니다.
여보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님 오늘 어떤 이야기 나눠볼까요?
네, 저는 일 주택 보유자인데요.
네.
그 자양동 사동에 그 빌라 주택 자금 소형 평수하고 한강변의 아파트 중에서 매수 고민을 하고 있어요.
네.
예, 그래서 어떤 게 나을까 싶어서요.
네, 알겠습니다. 지금 다, 자양동에 다세대 주택 가지고 있다고 하셨는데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자양동에 <laughs> 다세대 주택을 구입하고 싶다고요.
아, 구입하고 싶다고 하셨습니다.
네.
예, 그리고 또 고민하고 계시는 지역에 광진구의 아파트라고 하셨는데요.
네네.
혹시 아파트 이름 알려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네. 아, 예, 자양동 이동 강진 하나 플러스 아파트, 한강변 아파트예요.
네, 알겠습니다. 예, 다세, 자양동에 있는 다세대 주택 그 지금 매수 고민하고 계시고요.
네. 네.
광, 또 한, 또 한 군데 고민하고 계시는 곳이 자, 광진구 자양동에 있는 하나플러스 아파트 이 두 군데 보고 계십니다.
네.
이 전망이 어떨지 전문가님께 한번 여쭤볼게요.
네, 네.
인사 먼저 나눠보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지금 자양동 쳐다보니까 광진 하나 플러스 아파트 사십세 세, 사십세 세대 예, 나홀로 아파트네요.
반갑습니다. 네. 네. 네, 네, 맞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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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딱 한강변에 붙어 있고 신자초등학교 앞쪽에 딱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그리고 어, 이거랑 또 보고 계신 게 자양 사동 다세대 주택 얘기하시는 거예요.
네. 예, 예. 그게 뭐 모아주택을 예, 예정이라고 하- 예, 예, 예정이라고 하- 네, 예정이라고 하더라고요.
모아주택 얘기 나오 모아주택 예정지.
네네.
그러면 예.
그 롯데 건축 짓고 있는 바로 뒤쪽에 팔삼사 다시 십사 근처거든요.
네. 그러면 음, 우리 한강변에 있는 사십세 세대짜리 나홀로 아파트를 구매할 것이냐, 아니면 지금 자양 사동 쪽에 어, 우리 위쪽으로 가칭 삼 구역이라고 표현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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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가칭 삼 구역 쪽인 어, 이 지역의 빌라를 매수할 것이냐.
네네네네네. 네. 예, 그러니까 신축이에요.
이게 신축.
그게 좀 소형 평수, 예, 모아주택 예정지라고 하던데요.
예, 지금 아마 이쪽 지역이 어, 아래쪽은 가칭 일 구역, 이 구역은 어, 아래쪽은 신속통합 재개발을 신청했었어요.
네. 네. 네.
근데 신속통합이 어, 안 됐죠.
네.
뭐 이게 안 돼서 안 됐는데 어, 현금 청산자 비율이 높기 때문에 그 사유 때문에 조금 안 된 그 부분이 있어요.
네, 알고 있어요. 네.
그래서 위쪽에 이제 가칭 삼 구역이라고 해서 이 지역은 이제 가로주택 정비 사업들, 그러니까 소규모 정비 사업들을 여덟 군데로 하-, 해서 그 지역을 이제 모아타운으로 이번에 아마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네네. 네네네.
음, 그 지역과 한강변에 있는 아파트.
네.
한강변에 있는 아파트는 얼마예요, 매수가가?
아, 좀 매수가가 아무래도 거기는 음, 좀 비싸요.
네.
그래서 삼십 평짜리가 십사, 십, 십이억? 십삼억?
십이억.
이렇더라고요. 예.
십이억 정도.
예, 근데 이제 전세가 한 칠, 팔억을 받을 수가 있고.
음. 칠, 팔억이라고 하더라도 투자금은 한 오억 이상 들어가야 되는 거죠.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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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지금 두 아파트 두 개를 매수하려고는 거주 목적이세요?
아니에요.
아, 투자 목적이세요?
네네네네.
어.
조금 길게 갈 수 있는 투자 목적이에요.
투자 목적으로.
네.
하나는 그런 모아타운이 되는 재개발을 보고 계신 거고, 하나는 한강변의 아파트, 이거는 왜 보고 계신 거예요?
네네네.
사십 세대는
그 한강변 아파트는 나중에 좀 거기도 언젠가는 시- 하지 않을까요? 재개발을?
재개발을 뭐 언젠가는 하겠지만 아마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네. <laughs> 예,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볼 때 투자 목적이라고 하면 당연히 투자의 수익이 높아야 되잖아요.
네네.
우리가 수익이 높으려면 오, 네 개 변화가 빨리 되는 게 수익이 훨씬 더 높겠죠, 당연히.
그렇죠. 네네. 네. 예, 네.
근데 지금 우리 한강변에 있는 사십세 세대 아파트가 빨리 내가 새 모습으로 변할까요? 모아타운이라는 자양 사동에 있는 가칭 삼 구역이라는 지역이 빨리 변할까요?
그거야 저 같이 <laughs> 삼 구역이 빠르지 않을까요?
예. 그러면 가격 투자 목적이라고 하면 당연히 둘 중에는 가칭 삼 구역 가는 게 맞아요. 투자 목적이라고 하면.
네?
자양 사동 빌라를 매수하시는 게 맞아요.
아, 그렇죠. 네, 네, 알겠습니다. 아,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아, 그렇긴 한데, 저는 이제, 그건 당연히 저도 그렇게는 생각은 해요.
그래서 네. 네.
근데 이제, 한강변 아파트는 다른 타 한강변 아파트는 많이 비싸잖아요.
네.
서른 평 이렇게 뭐 보면, 또 대원 빌라트 이런 것도 뭐, 단, 어, 나홀로 아파트긴 한데, 그 나중에 가면 투자가, 예, 네, 네,
근데 그거는 지금, 지금 그거는 우리가 한강변 라인으로 아파트들이 줄지어서 한 동짜리 뭐 한 동짜리 뭐 오십 세대 백 세대가 되는 나홀로지만 한 동짜리가 줄지어 있어서 묶여 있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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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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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근데 맞아요. 네,
우리 아파트는 아니죠. 우리가 흔히들 그런 얘기를 하죠. 뭐 나무젓가락 한 개를 부러뜨리는 것과 열 개를 뭉쳐서 부러뜨리는 게 다르다시피 우리 아파트는 나무젓가락 한 개니까 쉽게 부러질 수 있지만 아까 말씀드린 그런 것들을 한강변 라인으로 한 동짜리가 열 개가 뭉쳐있으니까 나무젓가락 열 개가 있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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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부러뜨리려면 힘들죠.
네, 네, 네,
그래서 가격이 탄탄한 거예요. 내려서 갈 수가 없는 겁니다.
네,
이거와 비교를 할 수, 비교를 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렇게 비교하는 대상은 아닌 것 같고요.
네, 네. 아, 예, 예,
어, 뭐 한강변이고 거주 목적이고 한강변에 꼭 살아야 되는데 가격이 저렴해서 산다라고 하면 모르겠지만 단순한 투자 목적이라고 하면 당연히 자양 사동 가는 게 맞다.
네, 네. 아, 예, 네,
근데 여기서 하나 더 투자 목적이라고 하면 생각해 보면 자양 사동이 최근에 이제 개발 때문에, 개발의 이슈 때문에 가격이 많이 상승을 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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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사실은 가격 막 상승을 많이 했는데 지금 투자금 자체, 우리 빌라 투자금 자체 있죠?
네. 네.
투자금 자체가 우리 흔히들 최근에 비, 어, 우리가 부동산 투자 일 번지라고 표현하면 용산 얘기하잖아요.
네. 네.
용산에 투자하는 투자금과 같아요.
네.
가격이.
네, 네, 네.
근데 우리 지금 자양 사동을 사는 이유는 모아타운이라는 우리 재개발을 보고 사는 거잖아요.
네. 네, 네, 네.
근데 만약에 재개발이 안 되면 어떤 가치가 있어요?
네. 가치가 없을 것 같은데요.
근데 용산이, 용산은 우리가 왜 투자 일 번지라고 사람들이 용산 지역을 왜 접근을 하냐?
<laughs> 안 되면. 네.
용산 지역은 만약에 재개발이 되면 용산 지역도 뭐 서계동이나 청파동이나 원효로나 재개발하는 구역들이 많이 있잖아요.
네. 네, 네.
만약에 재개발이 안 되면 어떤 가치가 있어요?
네. 재개발이 되지 않으면 가치가 없는 거 아닌가요?
재개발이 안 되더라도 용산 지역은 용산 민족공원이라든지 업무지구라든지 역세권 개발이라든지 주변부의 개발들이 변하면서 가격이 상승할 수 있던 여지는 남아 있잖아요.
아, 주변. 네네네네. 네. 아, 아, 되지 않아도 사, 어, 아, 그래요?
네. 그러면 우리가 하나의 길로 가는 것보다 내가 뒤에 그래도 다른 뭐 대안을 하나 두고 간다라고 하면 투자에서 리스크를 좀 줄일 수 있는 거잖아요.
네. 네. 네네네. 네, 네네네.
그런 이유 때문에 용산이 훨씬 더 매수세가 더 많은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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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네네네, 알겠습니다.
어, 그러면 내가 두 개를 투자적 목적으로 본다라고 하면 당연히 내 주택이 변하는 모아타운 쪽으로 자양 사동으로 가는 게 맞고, 자양 사동과 우리가 용산을 비교해 봤을 때 투자금이 같아.
네, 네. 네.
그러면 내가 투자를 어디다가 투자할까?
네.
좀 리스크를 줄이는 안전한 투자를 할 것이냐?
네.
둘 다 재개발의 투자를 보고 하는 거는 맞아요. 맞죠?
네네네. 네.
근데 자양동은 재개발이 안 됐거나 시간이 걸리거나 무산되거나 하면 그 가치의 힘이 조금밖에 없으면 용산은 주변 지역의 개발 때문에 그 가치가 높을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네. 아, 네, 네, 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네네네.
그래서 투자는 이런 식으로 좀 움직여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네.
무조건적으로 우리 눈에 보인다고 해서 그걸 따라가고 움직이고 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뭐 자양사동 지역도 충분히 좋은 지역이고 내가 신축 아파트를 지금 빨리 받고 싶어요.
네. 네.
그리고 나는 빨리 거주했으면 좋겠어요 라는 사람들은 개발이 빠른 것부터 진행해야 되겠죠.
네. 네.
근데 나는 투자 목적이고 아까 말씀하신 대로 좀 장기적으로 뭐 아까 한강변에 있는 아파트는 좀 오래 두면 되지 않을까요? 라는 생각까지 가지고 있잖아요, 지금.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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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다고 하면 용산 지역도 충분히 가치가 있고 뭐 또 용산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도 마찬가지겠죠.
네.
뭐 제가 대표적으로 용산을 설명드린 거지만 어 그래서 이런 지역들을 좀 접근해보는 방법도 하나의 투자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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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네.
네, 그래서 굳이 자양 사동 지역도 좋고 좀 용산 지역이나 어, 타 지역들도 좀 검토를 해서 어, 투자 방향성을 좀 잡는 게 어떤가 싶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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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네.
부동산은 무조건 내 집, 내 집이 변하면 제일 좋은 거지만 내 집이 변하지 않고도 분명히 상승할 수 있는 원인들은 있어요.
네, 네, 네.
우리가 강남권에 있는 빌라들이 재개발 때문에 오른 건 아니죠.
네. 네.
네, 그렇죠.
강남의 빌라들 많이 비싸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재개발한다고 비싼 건 아니에요.
네,
주변 지역의 개발과 업무지구 형성, 그리고 주변 지역의 아파트 주택 가격 상승이 빌라 가격도 상승시키는 거니까 음, 충분히 가치가 있는 주변 지역 호재도 충분히 한번 보고 접근하는 게 좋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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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좀 정리해 드릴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네.